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강의로 만나게 됐습니다. 준비된 삶, 아름다운 삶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세 번째 강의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죽음을 잘 준비해야지만 된다. 그래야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잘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바로 유언장을 미리 남겨놓는 것입니다. 갑자기 떠날 때도 있기 때문에 미리 평소에 유언을 잘 남겨놓으면 그것이 아름다운 흔적으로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언을 어떻게 남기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강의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 유언을 남기는 형식은 5가지 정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로 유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분들이 그거를 받아서 이렇게 적어 놓든가 아니면 그것을 녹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남겨놓는 것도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말로 유언을 할 때 이런 방법을 택하면 됩니다. 나는 글을 쓸 체력도 안 될 때는 말을 조금씩이라도 하실 수 있다면 말로 유언을 하시도록 도와드리고 대신 받아 써주든가 나중에 사인을 하도록만 해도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남겨도 되죠. 두 번째 방법은요, 자필로 유언을 남기면 제일 좋습니다. 본인이 직접 쓸 수 있으면 천천히 써가지고 사인을 딱 해놓으면 그거만큼 효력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필 유언하는 방법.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유언을 미리 남겨놓는 훈련을 좀 교회에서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녹음 유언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요새는 녹음을 할 수 있죠. 영상으로. 그래서 환자분이나 가족들이 말을 하실 때 그걸 영상을 찍어서 남겨두고 마지막에 증인으로 이렇게 같이 영상을 남기면 그것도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음 유언이 있고, 그 다음에 비밀 유언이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공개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혼자 유언을 쓰고 그걸 딱 봉을 해서 법원에 가서 확정 도장을 받아 놓으면 이거는 이 유언장은 법원에서 공개가 돼야지만 효력을 발생할 수가 있는 유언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밀 유언도 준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렇게 여기 비밀 유언 지금 설명했죠. 이 다음에는 공중유언입니다. 공중 사무실에 가서 도움을 받는 방법이 있고, 저희 샘물 호스피스 입원하신 분들은 변호사를 불러, 공중사무실에 계시는 변호사를 불러서 유언을 남기게 하면 전부 다 변호사가 정리를 해서 만들어 주십니다. 이 방법은 약간의 비용이 들어요. 한 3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지만 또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나는 유언을 남기고 싶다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평상시에 늘 유언을 남기는 삶을 살아야 아름다운 삶을 살다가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샘물 호스피스에 와서 봉사하시는 봉사자들도 이곳에 오시면 유언장을 쓰는 훈련을 해서 유언을 잘 남겨놓도록 저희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유언장을 이렇게 집에도 써놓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 몸 안에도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혹시 밖에 나가서 어떤 사고가 나거나 할 때 연락을 해야 되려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본인이 아니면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랬을 때 소지품을 뒤져봤을 때 명함이라도 있고 연락처라도 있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조치해달라 하는 그런 메모가 돼 있다면 쉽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언을 이렇게 요약해서 가지고 다니거나 연락처를 남겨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유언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언하는 형식을 있고 유언에 들어갈 내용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거죠. 유언에 들어갈 내용은 5가지로 생각하면 되는데 제가 손가락 5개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것을 남겨야 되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남겨야 됩니다. 우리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신앙의 고백을 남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어떤 신앙적인 부분을 남기도록 해야 되는데 기독교 신앙을 가지신 분들만의 소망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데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말씀이 어떤 건지, 떠나시는 분들이 그런 유언에 남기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찬송이 어떤 건지, 그리고 나는 어떤 신앙의 흔적을 남겼는지, 이런 것들을 나는 교회를 직분을 뭐로 해서 섬겼다, 뭐 이런 것도 남겨도 좋고요. 또 열매, 신앙의 열매 같은 것도 있으면 많은 열매를 표현해서 남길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해야 돼요. 내가 떠나고 나면 제일 힘들어할 사람이 누굴까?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유언을 남기는 것이 좋아요. 우리 샘물 호스피스에서 여자 환우님 한 분이 이제 떠나시게 됐는데 집에는 남편과 남자 아이들만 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만 있으니까 살림을 잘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얼마 만에 집에 잠깐 다녀오겠다고 하고 외출을 해요. 외박을 하거나. 그러면은 집에 가서 살림을 가르쳐주고 와요. 자, 이렇게 남편과 자녀들에게 어떻게 어떻게 냉장고도 어떻게 하고 세탁기는 어떻게 돌리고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시켜주고 와요. 그리고 가끔 가다 갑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갔다 오시더니 이제는 잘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도 걱정 없습니다 하는 마음을 편하게 갖고 가시더라. 이렇게 가장 힘들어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잘 준비시키는 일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들, 그동안 살아가면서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들에게도 용서하는 그런 말을 좀 남기고, 내가 당신을 이렇게 가는 천국 가는 마당에 용서하니 앞으로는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런 말을 남겨놓으면요, 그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이 그 소식을 나중에 듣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회개하고 바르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를 잘 정리하는 것이 유언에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정리할 것은요, 소유물과의 관계. 내가 떠나면 남기고 가는 모든 것들은 소유물이 돼요. 이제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것을 너무 힘들어서 가족들도 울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내가 쓰던 옷은 깨끗한 것은 다 정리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활용하도록 해라 하고 유언을 할 수도 있고, 또 쓸모 없는 것들은 다 이렇게 버려라 하는 얘기도 해주고, 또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던 소지품 같은 것도 어떻게 정리를 하고, 또 우리 재산 같은 것도 내가 가지고 있던 통장 비밀번호 같은 것도 알려두고 가지 않으면 그걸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도 다 준비를 좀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샘물 호스피스의 나눔터에는 이렇게 떠나시는 분들이 택배로 쓸만한 옷들을 보내세요. 이걸 갖다 나누시라고. 그러면 또 그걸 또 우리가 나눠서 이렇게 기금 마련도 하고 있습니다. 바자회 같은 것도 하면서 또 이런 기금 마련을 할 때도 이런 나눔 물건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유물과의 관계를 정리해 놓는 것이 우리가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내가 하던 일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야 됩니다. 내가 그동안 가정에서 하던 일, 또 회사에서 하던 일, 교회에서 하던 일, 뭐든지 하던 일을 우리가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했어요 하고 이렇게 인수인계 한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내가 하던 일을 잘 마무리해야 되는데 예수님도 마무리를 잘 하셨죠. 복음 전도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잘 훈련시켜서 내가 떠난 다음에도 잘 감당하라. 이것이 바로 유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신약 성경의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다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을 받아 써놓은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 성경의 말씀대로, 유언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과의 관계를 잘 정리해 놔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자신과의 관계를 정리해야 돼요. 내가 더 이상 치료될 가능성이 없는 그러한 불치의 병에 걸렸다면, 회복 가능하지 않은 병에 걸렸다면 나는 적극적인 치료에 너무 매진하지 말고 호스피스에 가서 통증 조절도 받고 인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이렇게 써놓으시든가, 아니면 중환자실에서도 끝까지 나는 마지막까지 살려달라고 하다든가, 이건 선택이지 않습니까? 선택입니다. 본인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본인이 잘 선택을 했어요. 나는 호스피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도와주세요. 더 이상 치료가 안 된다면, 의학적 치료가 더 이상 불가능하다면 그렇게 정리해 주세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가족들이 그 유언을 잘 또 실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장례도 좀 준비하세요. 내 장례는 어떤 식으로 좀 치러달라. 본인의 장례니까 본인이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식으로 잘 정리하고 땅에는 흔적을 남기지 말고 흙으로 잘 돌려보내고, 너희들 가슴에, 후손들의 가슴에 나를 기억해주고 천국에서 만나자. 이런 장례법을 만들어내는 것도 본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는 생애 나에게 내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인생을 살았다는 한 줄 유언을 하나 남겨놓으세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했던 사람으로 기억해 주세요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유언을 마지막에 한 줄 유언을 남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말씀은 이런 말씀이고 내가 좋아하는 찬송은 이런 찬송이었다 라는 것도 한 줄 유언 속에 같이 넣어도 됩니다. 어떤 분은 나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좋아했던 사람으로 기억해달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유언을 남겨요. 그러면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 기억하고 소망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 한 줄 유언을 지금부터 어떻게 남길까? 저는 이렇게 남겼습니다. 죽음의 절망 앞에 있는 분들을 복음으로, 생명의 복음으로 섬겼던 사람으로 기억해달라. 내 죽음의 절망 앞에 있던 사람을 생명의 복음으로 섬겨서 희망을 줬던 사람으로 기억해달라. 이런 한 줄 유언을 남겨놓고, 또 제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 제가 좋아하는 찬송, 이런 것도 남겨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찬송을 부르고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 서로 기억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것을 남겨놨다고 해서 우리가 빨리 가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것을 안 남겨놨다고 안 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땅을 떠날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살아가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샘물 호스피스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고 갔던 분들의 흔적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샘물의 모든 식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섬김으로 힘든 가운데에도 평안할 수 있었고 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생각지도 못한 것 샘물 자연장지에 남편을 안장시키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모든 분들의 섬김과 마음, 손길과 마음 잊지 않고 기도로 그 사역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셔서 그 섬김으로 한 생명 한 생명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다시금 소망해 봅니다. 목사님들의 말씀에 두려움보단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늘 환자에게 최고의 진료 방법을 찾고자 하셨던 의료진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힘들고 지치기 쉬운 육신을 위해 최고의 영양식을 제공해 준 주방 식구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이런 흔적을 남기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아직까지도 샘물에서 계시는 이 환우님의 찬양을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지신에 물을 찾아 내게 이끄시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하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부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아멘.
아멘. 이것으로 제 세 번에 걸친 강해를 다 마쳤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